눈이 피곤하면 시력이 떨어질까요? 눈 피로. 눈 피로는 시력 저하의 큰 원인이 됩니다. 우리가 가까운 거리를, 휴대폰을 가까운 거리를 많이 보거나 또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거나 하면 가까운 거리를 집중하게 되면 어, 눈 일 분에 이십 번 깜빡깜빡 해야 되는데 눈 깜빡 운동이 한 열 번 정도로 줄어듭니다. 그리고 어, 눈물샘에서 눈물이 적게 나오고 마이봄샘에서 기름이 적게 나오면서 눈, 안구 건조의 원인이 되고, 또 가까운 걸 집중하게 되면 근육이 이렇게 뭉칩니다. 가까운 걸 이렇게 긴장하게 되니까 또 멀리 바라볼 일이 없습니다. 그럼 근육이 긴장하게 되고 근육 운동이 적어지는 정체 시력, 정지된 시력이 근육의 정-, 운동량이 적어지게 되면 신경 쪽에 혈류순환이 안 되면서 신경과 근육이 약하게 되면 시력 저하의 큰 원인이 되고, 또 혈액이 순환이 잘 안 되면서 근육이 경-, 뭉직, 경직돼 있으니까 움직이지 않으니까 혈액순환이 잘 안 되면서 눈이 피곤한 증상, 피곤하고 침침한 증상이 잘 올 수 있습니다. 이때 이십 대 이십 법칙에서 이십 분간 눈을 쓰면 이십 분간 눈 깜빡깜빡 하거나 눈을 감고 손에 있는 에너지를 넣어주거나, 또 따뜻한 차, 우리가 눈이 피곤할 때 좋은 차는 구기자차, 침침하고 피곤하다, 노안으로 그렇다 하면 구기자차를 데려서 따뜻하게 먹는 것이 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눈 피로에 대한 더 많이 도움이 되는 동영상은 플레이리스트 설명칸에 또, 어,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일 번서부터 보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동영상이 기쁨과 빛이 되길 바랍니다.